하이, 하이입니다. 키오류 각성 go go. 이곳은 키오류 각성섬입니다. 이 두류 섬이 보이고 시작섬과 새로 생긴 섬들이 보이네요. 맵을 보면 4400섬 바로 옆에 있습니다. 각성 NPC는 도착하면 바로 보입니다. 각성 조건은 3세계 보스를 모두 처치하는 것. 타이런트, 드라켄피르, 크라켄, 크러셔. 말을 걸면
Niga Kio Juiniya. Dojo Bosia. Good job.
금액은 5555만 5555원입니다. 그냥 56M이라고 할까요? 오, 오오오. 다시 말을 걸면
Gumjin Sogi on him. In Jung.
아직 안 써봤는데? 바로 확인 go go. Inventory 모습입니다. 오, 너무 멋지잖아? 외형 확인, 스킬 확인, 멀리서 확인, 딜 확인. 오, 장난 아니네요. 딜이 어마어마합니다. 오오오, 계속 쓰게 되네요.
조준. 발사. 하하하하하하. 네, 제가 바로 키오류 각성입니다. 엥? 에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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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사기잖아? 오. 사거리 안에서만 자동 targeting입니다. 와? 크크크크크크. 이게 맞나? PVP 1위검 탄생이네. 왜 NPC가 사기라고 했는지 알겠네요? My friend 더미 수고했어.
No. Way.
강화 재료는?
What do you want me?
하하하하하하.
Ho, ho.
크라켄 링크, 드래곤 스케일, 산호왕, 상어 지느러미네요. 강화해볼까요? 오! 강화를 또 할 수 있네요. 언제 모으지? 구독, 좋아요. 헤헤.